흔들어, 패스하자. 패스해야 돼. 흔들어, 흔들어. 다리 넘어가.
무게가 느껴진다.
넘어가야지. 그래.
그렇지. 끝까지 끝까지 발목 빠치야지.
돌아, 돌아. 돌아야 돼. 시간 없어.
close가 잘 물었다. 나이스. 오케이, 재상이 잘하고 있다.
정신 차리고.
재상아,
대실행이 어깨 어깨.
형 무릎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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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집어넣어요.
거기서 스윙.
Nice.
다리 다 잡고.
Nice, nice, nice.
재상아, 오른손으로 발목 잡고 꽉 차 뒤로. 기저시키면 안 됩니다 이제. 세상 끝납니다. 자, 무릎 구부리고 다음 거 생각하자. 다음 거, 다음 거, 다음 거.
Nice.
형 천천히 해요, 천천히.
압박 압박 압박.
Recovery 엉덩이 살려.
Nice. 눌러요 눌러.
Nice, nice.
사이드.
움직이자, 움직이자.
형에서 압박해야 돼요.
그렇지. 자, 다시.
Nice.
천천히 천천히 이기고 있어요.
이주형 씨, 이주형 씨 내려와 주세요.
재상아, 목기 잡지 말고 앞에 어깨끼 잡아야지. 어깨끼 등 밀지 말고.
나 아니면 가야 돼.
잘하고 있다 지금. 재상아 잘하고 있어. 컨트롤 겨, 겨드랑이 파야지. 겨드랑이 파야지. 그래. 자, 라펠 빼봐라 라펠. 어. 그렇지. 재상아 훅 걸면서 deep half 파보자 지금.
주영이 형 이 분 남았어요, 이 분.
빼보자, deep half.
형 발벗어 패스.
Deep half 한번 파보자. Deep half. 그렇지, deep half. 깊숙하게 들어가 배꼽 쪽으로.
형 오른쪽 팔 막아요.
들어가, 깊숙하게.
오른쪽 팔 막아.
그렇지, 더 깊숙하게 들어가 밑으로. 웅크리면서 깊숙하게 들어가라 계속.
Nice.
그렇지, 일어나 밀면서 일어나 당기면서 일어나.
형 백 조심해요.
안봐 안봐 nice. 오. Nice. 역시 군인.
역시 일병이야.
잘했다.